하는 변호사들 소속인 김기수, 또 정재원 변호사와 함께 오늘 간단하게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저께 1월 22일 화요일 김태우 수사관과 변호인단이 부패 행위 신고 및 공익 신고를 접수한 국민권익위원회에 청와대 내부의 증거인멸 우려가 있으므로 증거 보존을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 날인 어제 아침부터 김태우 수사관 자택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영장 집행 사유가 공무상 비밀 누설 행위라고 하는데 저희가 분노를 금할 수가 없고 이 사건의 본질은 사적 이익과 그리고 명예, 개인적인 명예, 그리고 권력 다툼을 위해서 국가 청와대에 있는 공직자들이 국가 권력을 이용한 권력 남용 사건입니다. 그리고 권력 남용 사건이자 국기문란 행위입니다. 따라서 김태우 수사관은 국가와 공익을 위해서 다시는 대한민국에 이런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 앞으로 이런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위험을 무릅쓰고 손해를 무릅쓰고 이것을 제보한, 폭로한 공익제보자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과 그 집권 세력들은 자기들한테 유리하면 공익 제보자라고 난리를 치면서 보호하더니 자기들한테 불리하면 이제 공무상 비밀 누설자라고 하면서 압수수색을 불사하고 이렇게 탄압을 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그냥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김태우, 신재민 같은 양심 있는 젊은이들이 제보를 하면 거기에 대해 사과하고 책임자 책임지고 재발방지 대책을 세울 일이지 제보한 사람을 괴롭히고 탄압하면서 책임자가 큰 소리를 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더 기막힌 일은 공직기관 협의체를 세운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나가던 소가 웃을 엄청난 개그입니다. 무관용 원칙에 따라서 그 책임자인, 최종 책임자인, 실무적으로 최종 책임자인 조국 수석부터 우선 사퇴하고 그 협의체 얘기를 꺼내시기 바랍니다. 이에 오늘 공익제보자 보호를 위해서 결성한 자유를 수호하는 변호인단의 김태우 수사관 변호인들이 국가 국민을 위해 공익제보자를 보호해야 한다는 사명감과 추가적인 정치 탄압을 막기 위해서 기자회견을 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그리고 기자 여러분, 여기 계신 우리 김태우 수사관을 비롯해서 이번뿐만이 아니라 김태우, 신재민, 그리고 제2, 제3의 김태우, 신재민에게 용기를 주고 당신들은 혼자가 아니다 라는 용기를 주고 우리 사회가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이 이중적인 작태를 단호하게 근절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순서는 우리 그 변호인단께서 간단하게 입장과 그 다음에 어제 박형철 비서관이 반박한 내용에 대해서 재반박을 하시고 그리고 끝으로 김태우 전 수사관께서 지금의 어떤 심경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그동안 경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21일 월요일 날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화요일 날에는 부패행위 신고 및 공익신고를 접수한 국민권익위원회에다가 우리가 증거 보전을 좀 요청하는, 그리고 공익신고자의 지위를 확인을 구하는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바로 그 압수수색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려지게 됐고요. 저희가 우리 변호인단이 지금 김태우 수사관에 대한 3건의 검찰 고발, 그리고 대검찰청 감찰 사건, 그리고 징계위원회 징계 절차, 이런 건에 대해서 우리가 재판 거래 의혹이 있을 만큼의 어떤 광속도의 사법부의 대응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연이어서 어제 자택에 대한 압수수색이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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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그 대법원에 대검찰청에 김태우 수사관에 대한 징계 절차 중단 가처분 이 신청에 대해서 저희가 지난주에 징계 절차 중단 가처분 신청서를 서울행정법원에 냈습니다. 그런데 서울행정법원은 접수된 지 1시간 20분 만에 기각 결정문을 저희 소송 대리인에게 송달까지 마치는 정말 기네스북에도 없는 초유의 그런 사법적인 신속 대응 팀이 꾸려지지 않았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저희들이 놀랐습니다. 저는 변호사 생활 20년 하면서 그 결정을 받고는 갑자기 그 현기증이 날 정도로 다리가 휘청거릴 정도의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런 일이 내가 과연 이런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가? 내가 변호사로서의 직업적 자부심은 그 결정문 받고 나서 한순간에 사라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사법적인 그런 신속 대응에 저는 굴하지 않고 기자회견을 개최를 했습니다만은 지금 검찰은 김태우 수사관에 대한 압수수색으로 대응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과잉수사라는 것이 저희 변호인들의 판단입니다. 지금 그 현장에 압수수색 현장에 참여했던 우리 변호인이 확인한 바로는 그 범죄 사실은 공무상 비밀 누설죄인데 그 공무상 비밀 누설을 기자들에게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실은 이미 언론을 통해서 다 보도된 사실입니다. 더 이상 압수수색을 통해서 더 나올 것도 없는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과연 우리가 공익신고를 한, 부패행위 신고를 한 그 직무유기, 직권남용 부분에 대한 혐의가 있는 청와대 내부의 증거를 핸드폰과 PC와 노트북을 압수수색을 하고 증거 보존을 해야 되지 왜 공익신고자의 자택에 들어와서 압수수색을 했느냐. 이것은 본말이 전도된 행위고 부패행위 및 국민권익위 설치 운영에 관한 법률에 정면으로 그 법률 정면으로 무시하는 처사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걸로서 저희 기본 입장을 밝히고요. 그 기자회견 이후에 청와대 박형철 비서관이 우리 기자회견 내용에 대해서 세 가지를 반박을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저희들이 일부 보도자료를 낸 바 있습니다만은 오늘 다시 박형철 비서관의 반박 세 가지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박형철 비서관은 세 가지 중에 첫 번째, 염한웅 과학기술자문위원회 부의장 관련 내용은 공직기강 비서실에서 인사검증 시에 이미 알고 있던 내용으로 7대 기준 발표 이전이고 단순 음주운전이며 비상임위원인 점을 참작하여 임명한 사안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재반박합니다. 7대 기준 발표 이전인 5월경에 대통령이 이미 음주운전은 5대 비리보다 중하다고 말한 사실이 있습니다. 두 번째, 구 특감반 데스크에게 활동비를 지급한 부분은 구 특감반 데스크도 업무 시간 중 또는 퇴근 후 정보활동 및 구 특감반원들 감독 업무를 하고 이에 필요한 개인적 네트워크를 유지하기 때문에 구 특감반원들 이상의 활동비가 필요하고 그 비용을 지원한 것이다. 이렇게 우리 기자회견을 반박했습니다. 저희 변호인의 입장을 반박하겠습니다. 출장비는 업무 시간 중 출장에 대해서 지급하는 것입니다. 특감반원들에 대해서 특감반원들 감독 업무에 대한 것은 활동비입니다. 활동비 명목으로 지급해야지 출장비 항목으로 지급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특감반 데스크가 업무 시간 이후 직원들을 감독한 사실이 없습니다. 세 번째, 박형철 비서관의 기자회견 반박 요지입니다. 반부패 비서관이 조국 민정수석에게 충성해야 한다거나 임종석 비서실장의 비리 정보를 가지고 오라고 했다는 주장은 전혀 사실무근이라는 박형철 비서관의 반박을 다시 반박합니다. 비서관이 회식 때 공식적으로 얘기한 부분입니다. 임종석 관련 비리 가져오라는 것은 김태우 수사관이 분명히 들었습니다. 임종석 비서실장도 대통령이 임명한 고위공직자이므로 특감반의 감찰 업무 대상에는 해당되므로 적법한 지시사항이긴 합니다만은 그런 사실이 있었으면 분명합니다. 이상 세 가지를 반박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압수수색 하루 전날 국민권익위원회에다가 공문을 보내온 내용은 우리 장지현 변호사가 그 내용을 요약해서 권익위원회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기자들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2019년 1월 8일에 국민권익위원회에 부패행위 신고 그리고 공익침해행위 신고 두 가지를 했습니다. 이 건과 관련해서 국민권익위원회에서는 부패행위 신고와 공익침해행위 신고 각각 담당자를 배정해서 지난 1월 16일 서울 모처에서 면담을 실시했습니다. 면담을 실시한 이후에 그 이후에 지금 어떻게 처리되고 있는지 또 아무런 좀 답이 없어서 1월 22일 날 오후에 이제 정식 공문으로 발송했고, 그 답에 대해서 원래 1월 24일까지 좀 공문으로 답을 줬으면 좋겠다라고 요청을 했었습니다. 이제 그 내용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위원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발신인은 2019년 1월 8일 국민권익위원회에 공익신고를 한 김태우 수사관의 대리인으로서 기위원회에 본 공문을 보내는 바입니다. 김태우 수사관은 2019년 1월 16일 기위원회의 담당자와 서울 모처에서 면담을 진행하였는데, 이후 절차 진행과 관련하여 문의드립니다. 네, 또 네 가지를 문의했습니다. 김태우 수사관이 공익신고자로서의 지위에 있는지, 그리고 공익신고자의 지위에 있다면 기위원회에 접수한 불이익 조치 금지 신청을 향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그리고 신고한 내용에 대한 사실 확인을 위해 피신고자 측에 정식 공문을 발송하여 출석 및 의견 제시 등을 요청했는지, 아직 하지 않았다면 언제쯤 할 예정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고 내용을 조사기관에 이첩했는지, 아직 안 했다면 언제쯤 할 계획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1월 24일까지 오늘입니다. 오늘 늦게까지 좀 답을 달라고 했는데 어제 전화로 또 통화를 했습니다. 담당자가 전화 와서 이 부분이 좀 민감한 사안이기 때문에 자기가 서기관이지만 뭐 개인적으로 결정할 수는 없고 결재 라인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결재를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쯤 공문으로 답변을 주겠다는 답을 받았습니다. 네, 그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변호인들께서 자세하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아까 이제 김기수 변호사가 얘기한 내용 중에서 그 가처분이 1시간 만에 나왔다 하는 것 좀 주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갖다가 그 디지털, 그죠? 디지털 전자소송기로 전자소송 열람 시스템인가요? 그것으로 이제 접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며칠 몇 시쯤 접수하셨죠?
10시 22분경에
예, 그 당일날 10시 22분경에 가처분 신청을 접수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뭐에 대한 가처분이냐? 징계 처분을 금지하라는, 중단하라는, 예, 징계 절차 중지 가처분을 신청을 접수를 했습니다.
징계 절차 중지 가처분.
자, 그러면 그 접수를 하면서 그 접수한 내용에 뭐가 있냐? 신청서도 있고요. 거기에 증거자료들이 있습니다. 증거자료만 다 읽어보더라도 몇 시간이 걸릴 겁니다. 최소 아무리 빨리 해도 한 두세 시간 걸립니다. 그리고 이게 세 사람의 판사가 합의를 해서 결정되는 사안인데 세 사람의 판사가 꼭 뭐 만나서 회의하지 않더라도 최소한 전화로 주고받고 합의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볼 때 이 증거가 맞는지 안 맞는지 진위도 확인해야 될 거고, 자기들이 심정적으로 심증상 아무리 이것이 기각사안이라고 생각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법원의 판사라면 이런 절차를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그런데 10시 22분에 접수했는데 언제 기각 결정이 나왔습니까? 통보를 받았습니까?
11시 40분.
네, 11시 40분경에 기각되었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저는 이건 조사를 해야 된다. 이거야말로 재판거래가 아닌가. 어떻게 이런 사안에 대해서 증거가 다 편철되어 있는 신청서를 접수를 했는데 1시간여 만에 그것을 다 읽어보고 그것을 기각 결정까지 내려 합의까지 해서 결정까지 내려서 그거를 갖다 그 변호인한테 통보까지 하는가. 보지도 않고. 그래서 저희는 의심합니다. 제가 볼 때는 미리 다 짜여진 각본이 아닌가. 도대체 누가 어떻게 시키고 어떻게 짜여진 각본을 하는 것인가. 그리고 이 사법부는 이것이야말로 재판거래고 이런 식의 재판을 할 수 있는가. 지금 이렇게 모든 국민이 관심 있는 공익제보자 사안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는가. 저는 이렇게 한 시간여 만에 이런 것들이 결정되고 이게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지나가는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절대 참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꼭 밝혀야 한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도 아무렇지도 않게 어제 압수수색까지 나왔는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렇게 의심합니다. 아까도 변호인이 얘기했지만 공무상 비밀 누설이다 어떻다 하는데 이미 다 폭로했습니다. 뭘 더 누설한 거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까? 그래서 누설한 내용에 뒷받침이 되는 증거를 갖다가 압수수색을 하면 그것을 검찰이 갖고 있으면 더 이상 이제 폭로가 안 되겠네요. 폭로하는 걸 막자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렇게 해서 폭로하는 걸 막자. 그리고 또 이 이후에 김태우 수사관에 대해서 우리가 보호해야 한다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응원을 하고 도와주고 같이 얘기를 나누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이런 압수수색의 소식을 듣고 얼마나 심리적 압박을 느끼겠습니까? 이것은 명백한 탄압이고 이런 식으로 아무 필요도 없는 사법상 필요도 없는 압수수색을 자행함으로써 오히려 증거가 되는 폭로할 만한 자료를 미리 막고 주변 사람들을 갖다가 압박하고 그리고 그 가족을 압박하고 그래서 김태우 수사관 이제 입 닥쳐라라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여기에 굴하지 않고 오늘 이 자리에 나와주신 김태우 수사관에 대해서 정말로 제가 존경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분도 40대십니다. 젊은 분이십니다. 신재민 젊은 분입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대한민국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주변 조직과 눈치 이런 거 보지 않으면서 당당하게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이것을 기를 누르고 짓밟고 하는 이 꼰대 같은 정권에 대해서 우리가 단호하게 문제를 제기해야 되고 우리 기자님들께서 제발 좀 도와주십시오.
오늘 김태우 수사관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분이 더 폭로할 것도 있을 수 있고 저는 더 많은 정보가 있다고 들었지만 이것이 30개를 폭로를 하든 40개를 폭로를 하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폭로를 숱하게 했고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앞으로 대응해가고 우리 사회가 어떻게 이 문제를 풀어가는가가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제 압수수색까지 당한 마당에서 저는 이분이 우리 국민들을 향해서 하실 얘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심경과 함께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는 심경을 말씀드리면 참 슬픕니다. 슬프고 저는 평범한 공무원이었습니다. 업무 시간에 일 열심히 하고 퇴근하거나 주말에는 아이와 놀아주고 집에 청소하고 설거지해주고 그렇게 정말 지극히 평범한 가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 본인들 의사와 좀 맞지 않는다, 본인들 철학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이렇게 무자비하게 탄압을 받았습니다. 정말 이런 현실이 슬프고요. 조금 전에 다른 분들께서 말씀하셨지만은 누차 지금 정부에서 얘기했던 그 시스템대로 돌아가지 않는다. 그 말이 지금 이 정부에서 이렇게 자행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안타깝고 슬프고요. 그리고 제가 그제 기자회견하고 나서 제가 수사관 생활을 해봐서 아는데 그때로부터 물리적으로 시간상으로 가장 빨리 할 수 있는 압수수색이 어제 아침이었습니다. 그렇게 바로 들어온 상황이고요. 이것은 보복성 압수수색이라고 밖에 다른 판단이 들지 않습니다. 그 평범한 가정집에 그렇게 들어와서 아직까지 자고 있던 곤히 잠들었던 아기 그리고 저희 가족들의 평온을 깼습니다. 자다가 일어나서 우는 아이의 울음소리를 듣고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 사유가 제가 공무상 비밀을 누설했다는 그런 이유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미 많은 것을 얘기했고 제가 폭로한 거 맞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그 내용을 제가 폭로했다는 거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저는 다 인정합니다. 예, 제가 폭로한 거 맞습니다. 그런데 뭘 압수수색하겠다는 건지 이해가 가지 않고요. 무슨 자료가 있든 저는 다 인정한다고 얘기했었고 그걸 다 제출 못한 게 있다면 뭐 한두 개 빠진 게 있다면 제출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어찌 보면 같은 사건이기 때문에 동부지검에서 제가 충분히 그 자료를 다 제출했고 진술까지 자세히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했어야 되는 압수수색이거나 아니면 천천히 해도 되는 압수수색을 정말 미묘한 시점에 그렇게 누가 봐도 보복성으로 저희한테 폭행을 가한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공무상 비밀을 저는 누설을 한 것이 아니라 비리를 누설한 겁니다. 비리. 비밀 누설이 아니고 비리 누설입니다. 그리고 공무상 비밀 누설이라는 것은 그로 인해서 훼손되는 국가적 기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것이 공무상 비밀 누설이 인정이 됩니다. 하지만 제가 했던 폭로로 인해서 어떤 국가 기능이 훼손됐는지 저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제가 했던 것은 국가 기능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했던 것이 제가 했던 공표로 인해서 훼손된 국가 기능이 없습니다. 지금도 저는 그들의 직무유기, 감사 무마로 인해서 훼손되었던 국가 기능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이 진정성과 제가 겪었던 말과 제가 보고 들었던 모든 것을 공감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한 분 한 분 제대로 밝혀지기를 지도록 같이 힘써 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